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파헤쳐볼 자료는 어, 당신이 보내주신 그 최신 기술 뉴스레터 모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게 보니까 국내외 소식부터 기술 블로그, 오픈소스, 아 그리고 AI 논문까지 와, 정말 흥미로운 내용이 많더라고요.
네, 정말 다양하게 모아주셨어요.
그래서 저희 목표는 이 정보들 속에서 음, 당신에게 정말 중요하고 재밌을 만한 핵심만 쏙쏙 뽑아서 네, 명확하게 전달해 드리는 겁니다.
좋습니다. 한번 시작해보죠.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어, 공유해 주신 자료 중에 제 눈에 확 들어온 게 있었는데요.
어떤 건가요?
엑셀 안에서 Linux 개발 환경을 만든다는 거요. 그 GitHub 프로젝트였는데.
아, 그거요? 네.
이건 뭐랄까, 약간 김치찌개에 파스타면 넣는 그런 느낌?
하하, 비유가 재밌네요. <laughs>
네, 정말 예상 밖의 조합인데 이게 어, 실제로 좀 유용한 면이 있을까요?
음, 네, 그렇죠. 가상 머신 없이 엑셀이라는 그 익숙한 환경에서 Linux 명령어를 쓰려는 시도 자체는 뭐랄까 상당히 창의적이에요.
창의적이긴 하네요. 네.
물론 아직은 기능이 매우 제한적이긴 합니다. 그래서 뭐 복잡한 개발은 어렵고요.
아, 역시 한계는 있군요.
네, 하지만 자원이 정말 부족한 환경이라거나 아니면 아주 간단한 개념 증명, 그러니까 피오씨 같은 용도로는 의외로 쓸모가 있을 수도 있어요.
오, 그런 면이.
네, 약간 고정관념을 깨는 그런 기술 활용에 좋은 예시라고 할 수 있겠죠.
고정관념을 깬다는 점, 네, 흥미롭네요. 이런 예상 밖의 활용법을 보니까 AI 쪽에서도 좀 재밌는 변화가 있는 것 같아요.
AI 쪽이요? 어떤 거죠?
구글 노트북 엘엠이 무려 칠십육 개 언어로 오디오 요약 기능을 제공한다는 소식이 있었잖아요.
아, 네네, 그거 맞습니다.
당신이 보내주신 긴 연구 보고서나 뭐 법률 문서 같은 것들을 이동 중에 팟캐스트처럼 들을 수 있다는 거잖아요.
이게 정말 편리하긴 하겠는데요.
그렇죠. 확실히 편리하죠. 근데 혹시 뭐랄까 요약 과정에서 중요한 뉘앙스 같은 걸 놓칠 위험은 없을까요?
아, 그거 좋은 질문입니다. 네. 편리함과 그 정보의 깊이 사이에는 항상 좀 균형이 필요하긴 하죠.
맞아요.
하지만 칠십육 개 언어를 지원한다는 그 규모 자체는 정말 주목할 만해요.
칠십육 개요. 와.
네. 정보 접근성을 정말 크게 높여서 그동안 언어 장벽 때문에 좀 어려움을 겪었던 많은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거든요.
아, 그럴 수 있겠네요.
특히 교육이나 법률 분야처럼 정보량이 아주 방대한 영역에서 생산성을 높일 잠재력이 크다고 봅니다. 기술이 이제 정보를 소비하는 방식 자체를 바꾸고 있다는 걸 음, 중요한 사례죠.
정보 접근성이 높아지는 건 참 좋은데 그 편리함 뒤에는 또 다른 고민거리도 따르는군요.
그렇죠. 항상 동전의 양면 같은 게 있으니까요.
네.
이번엔 보안 문제입니다. 공유해주신 기술 블로그 보니까요. 개발자들이 깃 설정 파일에 실수로 남겨둔 API 키나 접근 토큰 있잖아요.
네, 그거 정말 위험하죠.
일종의 클라우드 서비스나 코드 저장소 열쇠 같은 거요. 이런 민감 정보를 노리는 검색이 급증하고 있다고요. 이게 왜 이렇게 위험한 건가요? 구체적으로 어떤?
아, 그 디지털 열쇠 하나가 해커 손에 넘어가면 그게 뭐냐면 회사의 클라우드 인프라 전체나 아니면 핵심 소스 코드에 접근할 문이 그냥 열리는 셈이에요.
와, 문이 그냥 열리는 거군요.
네, 단순히 데이터 유출 이걸 넘어서 서비스가 마비된다거나 금전적 손실 같은 아주 심각한 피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서비스 마비까지요?
네. 그래서 개발 속도만큼이나 이 보안 의식 그리고 관리 프로세스가 정말 중요하다는 걸 다시 한번 강조하는 사례라고 할 수 있어요. 개발자 개인의 주의를 넘어서 이제 조직 차원의 안전장치가 꼭 필요하다는 이야기죠.
아, 조직 차원에서 신경 써야 하는 부분이군요. 개발 환경의 안전 다시 한번 점검해야겠네요.
네, 반드시 그래야 합니다.
음.
<laughs> 이런 위험 관리와 더불어서 AI 기술 자체를 더 효율적으로 만들려는 노력도 눈에 띄더라고요. 보내주신 논문 중에 어, 알고리즘 X 같은 새로운 최적화 기술로요.
아, 네. 최적화 기술.
AI 모델 학습 속도랑 정확도뿐만 아니라 에너지 효율까지 높이고 있다는 내용이 있었어요.
맞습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변화의 흐름인데요.
어떤 점에서 그런가요?
예. 예전에는 AI 모델의 성능, 그러니까 얼마나 똑똑한가? 여기에만 집중했다면 이제는 얼마나 효율적으로 똑똑하게 만들 것인가? 그리고 더 나아가서 지속 가능한 에이아이는 무엇인가? 이걸 함께 고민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아, 효율성과 지속 가능성?
네. 알고리즘 X 같은 기술은 더 적은 자원으로 더 나은 결과를 얻으려는 시도고요. AI 개발이 단순히 성능 경쟁을 넘어서 실용성이나 환경적인 측면까지 고려하는 방향으로 음, 성숙해가고 있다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정말 엑셀 속 리눅스라는 기발한 실험부터 시작해서요. AI 오디오 요약의 편리함과 가능성, 또 깃 토큰 유출이라는 현실적인 위협, 그리고 더 효율적인 에이아이를 향한 기술 발전까지 당신이 보내주신 자료들을 통해 참 다양한 면을 살펴봤네요.
네, 정말 흥미로운 기술들이 많았어요.
이 모든 흐름이 당신에게는 어떤 의미일까요?
음, 끊임없는 기술 혁신은 분명 새로운 기회를 열어주지만 동시에 우리가 풀어야 할 새로운 숙제도 안겨준다는 점, 그런 걸 좀 생각하게 되네요.
그렇죠. 마지막으로 한 가지 좀 생각해 볼 거리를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네, 어떤 걸까요?
오늘 저희가 이야기 나눈 기술들 있잖아요. 엑셀의 그 예상 밖의 활용, AI 요약의 정보 접근성 향상.
또 깃 보안의 중요성, 그리고 에이아이의 효율성 증대. 이 각각의 흐름이 앞으로 당신의 업무나 관심 분야에 구체적으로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아, 개인적인 영향.
네. 그리고 혹시 이 기술들 사이에 당신만이 발견할 수 있는 또 다른 연결점이나 새로운 기회는 없을지 한번 고민해 보시면 어떨까요?